안녕하세요. 오늘은 자연과 함께하는 시간을 가질까 합니다. 제가 강원도 둔내 세컨하우스 농막생활, 예, 이곳에 와 있습니다. 어, 비닐하우스도 있고 뭐 그렇게 깨끗하진 않아요. 그렇지만 이 자연에서 있다는 건 저한테 소중한 에너지를 주는 곳입니다. 여러분에게도 하늘과 초록의 나무들을 보내드릴게요. 제가 기원을 담아서 보내드리고요. 오늘은 무엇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고 싶냐면 이 친구입니다. 네, 보이시나요? 코렉트 연고. 예, 이 친구에 대해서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 어떤 음식을 먹고 이 몸이 간지러웠어요. 그래서 어느 부분이 간지러웠어요. 아마도 우리가 알레르기 반응이라는 게 어떤 부분에 일어날 때 또 다르지 않을까. 지금 저는 이제 그런 몸과의, 몸과 마음을 연구하다 보니까 이제 뭐 그런 게 연결이 돼요. 근데 귀, 이 귓바퀴 쪽으로, 어, 양쪽이 간지러워서 이렇게 피부가 버즘처럼 벗겨지고, 예, 그리고 프랑킨센스를 바르면 항상 빠르게 낫는데 프랑킨센스가 반응이 좀 더 안 되고 진정은 되나, 어, 좀 더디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프랑킨센스하고 미루를 썼죠. 그런, 그런데, 어, 그래도 간지럽고 그래요. 그래서 어제, 어, 크렉, 코렉트 연고 있는 게 생각이 나서 꺼내서 발랐어요. 어땠을까요? 네, 제가 이걸 찍을 때는 너무 괜찮았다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 사용하실 때, 아, 조금 더 내가, 음, 잘 안 되는 것 같아. 그럴 때는 이 코렉트 연고에다가 프랑킨센스를 한 방울 넣어서 같이 사용하시던지 어떤, 어, 그런 방법도 괜찮고요. 지금 여기에 성분을 보시면 짜잔, 저 별거 다 하죠. 예, 보시면 frankincense, helichrysum, cedarwood, melaleuca, 라벤더가 들어있습니다. 이 오일들이 얼마나 착한 오일인지 아시는 분들은 아시죠? 순한 아이들이고요. 우리가 그냥 써도 괜찮은 친구들이에요. 특히 멜라루카나 라벤더, 멜라루카가 이제 티 트리잖아요. 이 두 친구만 해도 상처가 났을 때 소독 없이 얘네들만 발라도 피부가 빠르게 회복하는 것을 느끼실 수 있는데, 여기에 어떤 아이가 들어가 있어요? 헬리크리썸. 네, 피부의 끝판왕이고 순한 아이예요. 그래서 아이들, 아가들도 쓸 수 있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거기에 frankincense도 있어요. cedarwood도 있어요. 네, 좋은 성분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극을 회복해주고 아이크림 대용으로도 사용하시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아가 피부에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천연 마데카솔이라고도 얘기할 정도로 예, 훌륭한 연고입니다. 립밥으로 사용하시고요. 벌레 물렸을 때 습진에도 언제든지 사용하셔서 여러분들 일상에서 그냥 가지고 다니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가격 대비 너무 저렴합니다. 이 친구 아이크림으로 사용해 보세요. 저희 그룹에서도 이거 많이 사용하고 있잖아요. 우리 김미라 선생님도 이거 아이크림으로 쓰시고, 쓰시잖아요. 여러분들도 이 코렉트 연고 사용하시는 거 확장하시고 치질에도 가능하십니다. 우리의 건강한 삶에 도움이 되는 아로마 테라피, 의학은 아니지만 보완대체요법으로 자연치유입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